얘야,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.
그래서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?
잘생긴 왕자님이 나타나서 아름다운 공주님을 구해준다는 옛날 이야기는
이젠 질릴 때도 됐지.
응? 이렇게 성질 급하고 물불 안 가리는 녀석은 내 스타일이 아닌데.
내 말이 얼굴만 잘생기면 뭐해. 난 역시 쿨한 남자가 좋더라.
꺼져라! 다음에 만날 땐 세상에서 제일 쿨한 남자로 만들어주지.
어쨌든 여기도 벌써 끝이네. 이제 또 새로운 데를 찾아야겠어.
핸더성에
잘 오셨어요.
트럼프를 가져다주러 일부러 찾아오다니.
고마워요.
터페마는 나쁜 인형이었죠.
감히 우리의 소중한 트럼프를 몰래 훔쳐가다니.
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
모든 게 잘 됐으니까.
만나서 반가워요. 난 마카오.
난 조마예요.
사이좋게 지내요. 모처럼 마음이 통하는 친구를 얻나 했더니.
그렇담 할 수 없지.
너희랑 싸우고 싶지 않다. 이대로 조용히 돌아간다면 너그럽게 용서해줄 수 있다.
만약 우리 두 사람이랑 승부해서 너희가 이기면
이 세계엔 손을 대지 않고 이대로 순순히 물러나 주겠다.
아, 승부?
좋아, 까짓 거 하지 뭐.
약하다.
그것도 엄청.
너 장난치지 말고 제대로 좀 해.
어머나 좋아라.
우리 커플한테 춤으로 도전하다니 배짱 한번 두둑한데.
솜씨를 보여주지.
우리의 멋진 파도들을.
엄마, 아빠, 춤은 마음이에요, 마음.
피루엣,
아라베스크, 그랑푸에테 앙투르낭,
그랑주테. 점수는? 심사위원!
어떻게 된 거야?
심사위원들 상태가 영.
우리가 심사위원을 잘못 뽑았나 봐.
비겁하다.
엉터리다.
어머나, 왜 이렇게 화를 내고 그러시오?
어차피 한판 승부라고 정한 것도 아닌데 뭐.
젠장, 난 이래서 악당들이 싫다니까.
좋아, 이번엔 정말.
엉터리 심사위원이 방해하지 못하도록 깨끗하고 공정한 승부를 하자고.
<laughs> 조커 뽑기.
마음에 들어?
자, 조커야.
<laughs> 당신들이 카드를 함부로 사용한 덕분에 승부가 빨리 나겠어. 자, 그럼 시작할까? 이 세계의 운명을 건 카드놀이를 말이야.
아, 왜 이래? 진짜.
치사하게 웬 변명이에요?
그만둬. 자식 앞에서 창피하지도 않나?
얼쏘, 얼쏘!
너 지금 누구 편이야?
어머, 그럼 안 되지, 아저씨.
아, 왜요? 내가 뭘 어땠다고?
조커 뽑았어요.
아, 이 바보. 어느 쪽이지? 오른쪽? 아니 왼쪽? 아니 역시 오른쪽이야.
이러다 날 세계에서 빨리.
아, 조커가 남았다. 내가 이겼다.
어머나, 언제 규칙이 바뀌었을까?
난 들은 적 없는데.
어?
팬더성 맨 꼭대기에 있는 스테인드 글라스에 조커를 놓으면 마카오랑 조마를 저 세상으로 보낼 수 있단 말씀.
조커를 빌고 꼭대기로 간다.
그건 용서할 수 없어.
짱구야, 빨리 뛰어!
지지!
좀 더.
거기서!
그만둬! 안 돼! 조마!
마카오!
짱구야!